이제 지수가 확실히 상승 턴 했으니까 2025년도에는 큰 수익 얻는 한 해가 될 겁니다. 종목 선정만 잘하면 큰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제가 월요일하고 수요일 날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급등 나올 만한 섹터에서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제가 종목 추천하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꼭 등록해 놓고 세력 동향 파악하면서 매수 타임 나올 때 매수하면 큰 수익 줄 겁니다. 오늘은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 전 세계에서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AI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 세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고 급등 나올 만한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면 코스피 보면 지금 5일선 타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분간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월봉을 보면 볼린저 상단 돌파했습니다. 조금 과도하게 상승한 상태이긴 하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눌러 놓았기 때문에 아마 폭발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코스닥을 보면 코스닥은 5일선 돌파했습니다. 이제 당분간 상승 추세 탈 겁니다. 월봉을 보면 21선 터치하고 있습니다. 21선 돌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2025년도에는 바닥에서 상승 턴하고 있기 때문에 큰 수익 얻어야 되고 얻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수익이 나도 쉽게 적은 수익에 만족하지 말고 큰 수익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온 기사 간략하게 보면 아마존에서 AI로 향후 수년간 회사 사무직이 줄어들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AI가 발전하면 할수록 사무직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다 정부에서 AI 접목 과제 10개를 선정했습니다. 그래서 AI에 지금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AI 관련주가 급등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그리고 정부에서 해외 수요처에서 AI 전환 실증 10개 국내 기업을 선정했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AI 인공지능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육성하고 있기 때문에 AI 관련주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 있는 종목이 AI 관련주 중에 핵심 종목인데 이 종목 말고도 AI 관련주는 한 100개, 200개는 될 겁니다. 일단 핵심적인 종목은 일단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차트 보고 세 종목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이 세 종목이 상한가를 쳤는데 클라우드웍스, 심플랫폼, BQAI 이 세 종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서 상한가를 쳤습니다. 굳이 고공권에 있는 종목들 매매해서 한방에 큰 손실을 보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렇게 상승 초기에 종목 발굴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초기에 종목을 발굴하면 손실은 적고 손실은 거의 없고 수익은 크게 얻을 수 있습니다. 항상 저점에서 매수 타임 나올 때 종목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코난테크놀로지 저점에서 많이 상승했습니다. 저점에서 여기까지는 한 100%, 200%, 거의 300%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솔트룩스도 저점에서 12,000원이었습니다. 12,000원에서 5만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4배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폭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2차전지가 주도를 하고 10배, 100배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도체도 10배, 20배 상승을 했습니다. 이 뒤를 이어서 이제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이렇게 폭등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인공지능 관련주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브제, 알체라, 한글과컴퓨터, 시선AI, 지금 이 종목들은 어느 정도 저점에서 올라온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들도 올라왔지만 또 조정받고 더 상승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제가 세 종목 말씀드렸는데 세 종목 보면 첫 번째가 마음AI입니다. 마음AI 보면 여기에서 상승을 하고 눌림을 주고 241선 터치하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21선 터치하고 5일선 돌파를 했습니다. 전고점 돌파 직전인데 돌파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관련주가 워낙 강하니까 돌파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도 완벽한 정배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이 이스트소프트입니다. 이스트소프트도 241선 터치하고 상승 턴했습니다. 항상 주도주가 되기 위해서는 241선을 돌파를 하고 241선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21선 돌파를 하고 상승을 했습니다. 이제 5일선 매매하면 됩니다. 항상 매수할 때는 한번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눌림 주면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상승하지 못하고 이렇게 천천히 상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하고 혹시 장난치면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종목이 셀바스AI입니다. 셀바스AI도 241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급등이 나오고 눌림이 나오고 21선 근처 오고 5일선 돌파했습니다. 항상 매수할 때 조금 공격적으로 한번 매수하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지만 올라가는 척하고 이렇게 조정을 깊게 주고 상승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 종목이 그래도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덜 오른 상태입니다. 여기에 있는 종목을 관심 종목에 일단 등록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종목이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이 세 종목은 뒤늦게 상한가를 쳤는데 이 종목들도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조정을 주고 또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조정을 줄 때 또 매수 타임 잡으면 됩니다. 이 세 종목은 거의 바닥 수준이기 때문에 매수하면 됩니다. 그리고 조정 받으면 한 번 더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수가 급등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상승할 가능성이 많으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혼자서 수익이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단타 종목 추천드리고 있고 수익투자 종목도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심심치 않게 단타도 하고 중장기 투자도 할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이니까 부담없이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멤버십 종목 한신기계 급등이 나왔습니다. 해임도 급등이 나오고 있고 헥토파이낸셜, 동방 이 외 종목들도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으니까 혼자서 수익 나지 않으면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저렴한 가격이니까 부담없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니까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